코로나 상황에서 호황을 누리게 된 업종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홈쇼핑 업체와 배달 업체입니다. 그런데 홈쇼핑의 경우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때로는 과대선전으로 인해 소비자가 피해를 보게 되는 사례가 간혹 발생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그 물건에 대해서 나름대로 호감이 가고 신뢰가 되었기 때문에 구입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신뢰나 혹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우리의 기독교적인 믿음에 상당한 혼란이 야기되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자꾸 이상하게 엉뚱하게 생각해 버리는 경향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일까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본인 스스로 이룰 것이다 생각해서 수용해 버리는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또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믿음은 삼세판이라고 하는 말처럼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루기까지 계속 시도하는 그런 성격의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장으로 알려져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그 일 절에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서 말씀하시는 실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히포스타시스라고 얘기하는데 확실한 보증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보증을 섰다가 낭패를 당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당사자가 그 빚을 갚지 못할 때, 혹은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할 때 내가 대신해서 빚을 갚아주겠다 혹은 책임을 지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보증인을 세울 때 아무렇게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능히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선별해서 보증으로 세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십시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성령님의 은사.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믿음을 줄 때 그저 뭐 구색 갖추라고 혹은 그 믿음 가지고 세상 살아가면서 폼 잡으라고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름대로 꿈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위해서 설계해 놓으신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만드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세워놓으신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그런데 나는 역부족입니다. 꿈은 있는데 바람은 있는데 그것을 이루어낼 재간이 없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그렇게 보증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하는 이 표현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갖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그런 구체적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짝퉁 믿음을 진짜인 양 착각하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눈에 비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의 모습이 정말 모범적이고 칭찬받을 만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시는 나의 모습이 전혀 그렇지 못하다면 결국 우리의 신앙은 짝퉁 내지 산짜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그 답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얻게 되는 믿음의 진면목은 첫째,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을 믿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을 보십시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되도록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자를 보내셔서 아브라함이 하란 땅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떠나올 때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해 주셨던 후손의 약속, 그것을 이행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느닷없는 통보에 아브라함은 헛웃음을 짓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브라함 자신도 자신이지만 아내 사라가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몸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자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 사자의 너무나도 단호한 태도에 아브라함의 마음에 쌓여있던 불신의 벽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래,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이 많은 내 아내로 하여금 아이를 갖게 하는 일, 그게 대수겠느냐 하는 식으로 생각이 바뀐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니 아브라함 입에서 나오는 말이 바뀌게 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어 그렇게 말했던 아브라함이 어느 순간부터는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어 그렇게 선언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요 능력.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이 가능하게 여겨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의 머릿속에 끊임없이 내가 기도하기는 하지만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이건 불가능해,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야 선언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아멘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까지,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을 찾고 찾고 부르짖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에게서 배워야 할 믿음의 진면목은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십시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우상 장수의 아들로 태어난 자신을 택해 주시고 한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신 분, 뭐 그 정도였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셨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을 위하여 하셨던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 분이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아기를 출산할 수 있는 능력 면에서 본다면 그들은 이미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더 이상 생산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산 능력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살려주신 것입니다. 구십구 세까지 아들이 없었던 아브라함이었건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백 세가 되었을 때 약속의 아들 이삭을 품에 안고 반대소할 수 있도록 그의 삶에 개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곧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도 간혹 기도하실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특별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이 호칭이 뭘 의미한다 하는 것 정도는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생명의 하나님이셨다면 하나님은 내게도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에 신실하셨다면 나와 하신 약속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 고백을 담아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렇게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생략되어 있지만 아브라함의 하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찮은 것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시선을 두지 않습니다. 가치 있는 것은 뚫어지게 쳐다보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쳐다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인간적인 욕심에 이끌리고 내 계획에 바빠서 하나님을 놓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다시금 예배의 자리로 나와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었을 때는 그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다 모일 수 있어요. 다시금 우리의 시선이 흐트러질 때 흐트러질 값이라도 정말 이 예배 시간에만은 하나님 또 한 주간 이제는 주님 앞세우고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브라함에게서 배워야 할 믿음의 진면목은 바로 이신칭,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는다 하는 이 사실에 아멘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믿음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도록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본문에 보면 믿음이 굳세어졌다라고 했는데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동사의 형태를 살펴보면 수동태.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 임의로 믿음을 굳세게 만들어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이 굳세어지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여러 차례 믿음이 흔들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진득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의 몸종 하갈을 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을 내치지 않으시고 그 믿음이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굳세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가 백세에 이삭을 얻고 이삭을 통해서 한참 이제 어, 기쁨을 누리며 그렇게 살던 때에 하나님이 그 이삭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와서 제물로 바쳐라, 말도 안 되는 그런 명령을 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토 하나 달지 않고 그 이삭 데리고 모리아산을 오르게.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의 성장, 믿음의 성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믿음의 두 번째 기능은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게 우리 인간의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자리할 수 있겠으며 구원받을 여지가 있겠습니까? 그 다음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이하를 읽어보면 더 가관입니다. 정말 우리를 절망케 하고 맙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 성경의 내용이 어디 큰 죄를 저지르고 저 교도소에 격리되어 있는 그런 흉악범을 지칭하는 그런 내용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또 걸어간 척하며 폼 잡고 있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의 속을 뒤집어 보면 약간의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다 오십 보 백 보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위선적이고 한심하기 그지없고 더럽게 짝이 없는 우리의 모습을 일순간에 뒤엎어 놓는 하나님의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믿음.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이 믿음이 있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내 죄가 주홍 같고 진홍 같다 할지라도 보혈로 깨끗이 씻어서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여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멀리 옮겨주실 뿐만 아니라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엄청난 일을 가능케 하는 믿음을 여러분과 저에게 선물로 주셨고, 이 믿음을 우리가 고이 간직하고만 있으면 그 믿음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자격이 충분히 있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자신의 신앙 연수나 자신이 맡은 사역의 양을 마치 믿음의 척도인 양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잘못된 모습입니다. 참된 믿음은 회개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는 기본적으로 낮아짐을 전제로 합니다. 또한 은혜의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말을 바꾸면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여 주시지 않으시면 나의 그 어떤 행위, 그 어떤 수고, 그 어떤 노력도 의미를 가질 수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뼈저리게 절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은 출발되어야 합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의 이야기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이분은 의사 출신으로서 중국에 건너가 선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뭐 의사이니까 사람들 병도 고쳐주고 여러 가지 사역이 다양할 수 있었겠죠.
어느 날 이 테일러 선교사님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선교사님은 많은 것을 갖추셨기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땅에서 사역하는 수많은 선교사들 중에 우리 테일러 선교사님의 사역이 가장 빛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님, 이렇게 선교사님이 명성을 얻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이 일로 인해서 혹 교만해지고 싶은 그런 유혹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러자 이 테일러 선교사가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장중에 붙잡으시고 마음대로 사용하시고자 작고 약한 자를 찾고 찾고 찾으셨는데, 그러다가 마침내 발견하신 종이 바로 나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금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 우리가 대단히 잘나서 무슨 실력을 갖추어서 주의 일을 하고 있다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저 길가에 널브러져 있는 돌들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나를 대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서 거드름을 피워서는 아닙니다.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 마치 내가 아니면 이 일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교만을 부려서도 아닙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오히려 온전하여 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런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오늘 또 장중에 붙잡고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지난 한 주간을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의 시선이 사방으로 흩어졌다 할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다시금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으니 이 예배의 자리에서 다시 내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요, 내 시선을 고정해야 할 곳은 바로 주님의 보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을 살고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스스로 참 내가 대단하다 그렇게 여겨질 때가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생각은 마귀가 내게 심는 것임을 깨달아 알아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다시금 주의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